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의 황지영입니다. 요즘같이 더운 여름에는 아이스크림이나 음료 등을 더 많이 먹게 되죠. 탄산음료나 에너지 드링크 등 당분 함량이 높은 식품들이 치아 건강에 안 좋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몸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식품들이 치아에는 악영향을 끼치는 것들도 있다고 합니다. 오늘 날씨와 생활정보에서는 치아를 망치는 의외의 식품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오렌지 등 감귤류는 비타민C가 풍부해 잇몸 안에 있는 콜라겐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성분인데요. 하지만 이런 감귤류를 많이 섭취했을 때는 치아를 위태롭게 할 수 있습니다. 오렌지를 많이 먹었거나 레몬이 든 물을 많이 마시면 산 성분 때문에 치아의 에나멜을 약하게 하고 부식시킬 수 있는데요. 특히 자몽 주스는 콜라만큼 부식성이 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에나멜은 다시 자라지 않는 만큼 감귤류 주스를 마셨을 때는 꼭 20분 후에 양치질을 해야겠습니다. 감귤류에 있는 산이 치아를 약화시키게 되는데 이때 양치질을 하게 되면 에나멜을 마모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로 피클 등 절인 채소는 발효식품이라 건강에도 좋고 특유의 아삭하고 상큼한 맛 때문에 각종 요리에 많이 쓰이는데요. 하지만 절인 채소는 식초 때문에 산 성분이 높은 음식으로 치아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. 또 절인 채소는 당분을 포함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런 절인 채소를 먹었을 때는 치즈를 한 입 먹으면 좋습니다. 치즈는 산성이 아닌데다 칼슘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산성을 중화시키는데요. 치즈 대신에 자일리톨 성분이 들어있는 무설탕 껌을 씹어도 산을 제거하는 데 좋겠습니다. 세 번째는 말린 과일입니다. 수분이 완전히 제거된 말린 과일에는 당분이 많이 들어있어 치아에 잘 들러붙는데요. 말린 과일이 치아에 들러붙게 되면 세균이 많이 생기게 되니까 치아 건강을 위해서는 되도록 말린 과일을 안 먹는 것이 좋습니다. 말린 과일을 먹은 경우에는 물로 입을 헹군 뒤 20분 뒤에 양치질을 해서 깨끗이 씻어내야겠습니다. 마지막은 커피인데요. 커피는 항산화제가 풍부해 치아 건강에 좋지만 반면 이를 얼룩지게 할 수 있습니다. 치아가 착색되면 플라그, 치태 형성시킬 수 있는데요. 따라서 요즘 같은 더운 여름철에는 시럽 등 당분이 들어있지 않은 아이스커피를 마시면 좋고 마실 때에도 빨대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. 또 커피에 설탕을 넣지 않고 우유를 넣어 라떼로 마시면 산성을 상쇄할 수 있습니다. 이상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